주토론토 총영사관이 영사민원 서비스를 개선했다고 밝혔습니다. 총영사관 측은 그동안 여권, 비자, 공증 등 민원 문의 전화 시 통화 중이 자주 발생해 불편을 끼친 점을 감안해 지난 월요일부터 전화선을 10회선으로 늘렸습니다. 또 자주 문의하는 민원 사항에 대한 자동 응답 내용도 보다 자세하게 안내해 주도록 전화 자동 안내 시스템을 개선했으며 민원 담당 직원도 5명으로 1명 증원했습니다. 여권 발급이 완료된 신청자에게는 홈페이지 공지와 함께 전화로 안내해주고 우편 접수받는 민원 서류 분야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마니토바주 순회 영사 활동은 연 3회 수준에서 1회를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총영사관이 주관하는 무료 법률 상담회는 오는 23일 노스욕 YMCA 사무실에서 개최할 예정입니다.